자, 가조건에 대한 거야. 자, 가조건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게 지금 뭐야? 아, 원점 대칭이구나 하고 기하적으로 판단을 할 수 있었을 거예요. 그 다음 나조건까지 합해가지고 상수함수라는 것을 찾아낼 수 있었을 텐데, 자, 우리가 복습을 해나갈 때만큼은 이거 이면 될 것 같아 해서 만족하라 그랬어, 만족하지 말라 그랬어. 그지? 이거 일 것 같다라는 것은 시험장에서는 잘 찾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 직관적인 것 또한 내가 열심히 노력해온 결과인 거야. 시험장에서 이게 보였으면 최소한의 검증은 해줘야 돼요. 그게 딱 맞는 순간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문제의 조건들을 만족시키는지 순간적으로 이걸 찾았을 때는 검증만 하고 지나갈 수도 있는 거다. 근데 복습할 때에는 이거 일 수밖에 없음. 이게 수투 실력인 것을, 미적분 실력인 것을 잊지 말자 이거야. 이걸 통해 공부해 왔기 때문에 시험장에서 유효한 직관도 생기는 거예요. 이런 걸 논리와 결합된 직관이라고 부르는 거야. 이 마지막에 있는 이십일 번 문제도 지금 안 볼 건데, 어, 이게 어, 일이랑 삼에서 극대 극소일 것 같아 라고 푼 사람이 있다면, 만약 있다면, 만약 있다면 그럴 수 있어. 시험장에서, 시험장에서 내가 그동안 열심히 공부해 왔잖아. 그 행운까지 내가 바란다고요. 네잎클로버와 행운과 럭키 세븐이 여러분에게 가길 바란다고. 근데 이게 시험장에서는 전년도 수능시험 이십이 번 같은 경우 이거 일 거야 라고 생각하는 특수 상황은 모두 일부러 비껴갔어. 올해 육 평 십오 번 같은 경우는 문제에 주어진 정보들이 어떤 수들은 아예 의미가 없어. 속임수까지 있어. 그래서 그런 상황을 내가 바로 찾아낼 수 있었던 순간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런 상황을 내가 찾아냈다? 그러면 시험장에서 해야 될 일은 뭐냐? 조건이랑 충돌하지 않는지를 다 살피는 거야. 잘 찾아냈잖아? 그러면 그동안 내가 착하게 살았나 보다 하면 돼. 그동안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그조차도 보였던 거야. 근데 그렇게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시험날. 이렇게 되었을 시에는 복습을 할 때 이게 일, 삼, 이여야만 하는 이유를 완벽하게 이 부분을 접근을 할 수 있는 것을 해설지를, 해설지를 통해서도 한 번 더 봤으면 한다. 알겠지?